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원의 미학 크라우드 펀딩쇼 오늘 그 첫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부터 진행을 맡게 된 연세대학교 교수 박희준이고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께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 역량은 있지만 자본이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스타트업 많이들 있죠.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그 스타트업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 그리고 제품들을 소개하고요. 저희 프로그램에서 심사단을 구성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심사단이 제품이나 아이디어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고요. 오늘 청문회를 통과한 제품 그리고 스타트업 기업은 서울크라우드 사이트에 올려져서 크라우드 펀딩을 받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운영이 됩니다. 먼저 심사단 여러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CNT테크의 전화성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경희대학교 국제학과 이전마 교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청년기업가 정신재단의 금기현 사무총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국대학교 기술경영학과 박재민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네 분과 함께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겠고요. 오늘 처음으로 출연하게 되는 스타트업은 프레도입니다. 지능형 블록을 가지고 어떤 새로운 시장을 지금 개척해 나가고자 하는 기업이고요. 김관석 대표를 모시고 제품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로 모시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제품 어떤 제품 본인 소개부터 먼저 좀 해주시죠.
예. 저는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예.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 굉장히 흥미로워 보이는데 제품 소개를 좀 먼저 해주시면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젊은 어머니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게 아마 자녀의 교육일 겁니다. 그리고 가계소득 중에서도 가장 많은 지출 비중을 차지하는 것도 역시 교육비고요. 저 역시 현재 이렇게 사업을 하는 사업가 이전에 저도 두 자녀의 아빠입니다. 그리고 제 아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많은 이제 한글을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그런 교구들이 대부분이 이런 낱말 카드 같은 거 아마 잘 아실 거예요. 4살짜리 아이한테 자음과 모음을 보여주고 그것을 암기해서 자, 이게 뭐지? 어떻게 읽어? 라고 하는 게 사실상 부모의 욕심이고요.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은 그렇게 이게 가방인지 이게 뭐 나비인지 이렇게 일일이 다 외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제 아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는 것을 이제 실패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우연한 기회에 제 아들이 어떤 부분을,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를 우연히 알게 됐어요. 당연히 이제 다른 집 아이들도 똑같을 텐데요. 아이들은 놀이를 좋아합니다. 예, 예. 당연히 공부보다는 놀이를 좋아하고요. 그래서 저희 아들도 일반 어느 집의 아이들과 똑같이 이렇게 블록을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가지고 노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이들이 좋아하고 노는 과정 속에서 한글을 가르치고 영어를 가르치고 덧셈 뺄셈을 가르쳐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블록에 IT 기술을 융합해서 블록을 연결하고 배열하면 아이들이 영어나 한글이나 덧셈 뺄셈을 즐겁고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 생각을 실천에 바로 옮겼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특허를 출원을 했고요. 그리고 특허를 등록받게 됐습니다. 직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시연을 한번 해보시죠.
예. 현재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OS 기반의 이제 그 제품이고요. 여기에는 영어나 수학, 그리고 한글이나 한자를 학습할 수 있는 아이들이 연결하고 배열한 거에 대해서 인식할 수 있는 그 학습 알고리즘이 개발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리면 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알파벳들이 있는 블록들을 연결하면 끝입니다. 자, 그럼 케이크라는 제가 이제 이런 블록들을 연결해 보는데요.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과연 답이 맞았을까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네, 이 부분에서도 이제 아이들의 눈높이를 좀 맞춰보려고 했던 건데요. 쉽게 연결하고 배열하면 학습 알고리즘에서 이 단어들의 조합이 어떤 건지를 음성과 그리고 이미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이 블록들을 아이들이 쉽고 재미있게 연결할 수 있도록 자석을 안에 집어넣습니다. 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췄습니다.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질문을 통해서 좀 더 제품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지금 제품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들으셨는데요. 혹시 제품이나 아이디어에 대한 또 질문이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박 교수님, 예.
네네.
단어를 구성하는 건 기본적인 기능 같아요.
네네네.
근데 문장을 구성하는 건 또 다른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문장 구성이 과연 지금 가지고 계신 기술로 가능하세요?
저희 영어 스마트 블록 같은 경우는 A부터 Z까지 총 26개 알파벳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6개가 한 세트로 저희가 제공을 하는데요. 저희가 그 앞면에는 알파벳, 뒷면에는 어휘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그 어휘를 가지고 총 저희가 그럼 26개의 어휘가 나오겠죠. 26개의 어휘가 나오고요. 그 어휘를 가지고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한 5,000가지가 일단 넘습니다. 첫 번째. 자, 대명사 그리고 명사가 다시 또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는 그 26개, 예, 5,000가지 이상의 그 문장의 조합이 이루어집니다.
24개 블록을 가지고 5,026개를 가지고 5,000가지의 문장이 조합이 가능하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을 사용하는 고객은 바로 5세, 6세, 7세 우리 아이들이라는 겁니다.
예. 자, 그럼 그 블록으로 제공이 되는 게 알파벳 26개와 그 뒷면에 단어가 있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한글.
지금 현재 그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학습할 수 있는 그 사칙 연산을 가능한 그, 예.
예. 그거는 블록이 몇 개 정도?
그거는 그 1부터 0까지 숫자 두 세트가 있고요.
예.
그럼 총 20개가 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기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예.
두 자릿수 연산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글은 어떻습니까?
한글 같은 경우는 일단 그 한글이랑 한자는 저희가 액정 타입으로, 예, 액정 타입으로 만듭니다. 액정 타입으로.
오늘은 좀 안 가져 나오셨, 지금 개발 중이시고요.
네네. 현재 지금 한글이랑 한자는 현재 지금 개발 중에 있고요.
예.
그래서 한글이랑 한자는 액정 타입으로 만들어서 맨 처음에 단계별로요. 그 자음과 모음을 연결해서 글씨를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단어를 이해하고 이런 식으로 점점 이렇게 이제
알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 예.
저 블럭을 IT 기술하고 연계해서 한 제품 아이디어는 좋으신 것 같은데 목표 시장이 5, 6, 7세라고 그러셨죠, 그죠?
커리큘럼을 가지고 학습을 시킵니다. 네네네. 그렇진 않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1차로 먼저 개발을 거의 마무리 진 제품은 영어랑 수학인데요. 근데 저희 학습 알고리즘을 통해서 한글과 한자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집에서 우리 아이들을 보면 먼저 한글을 먼저 배우기 시작하는데요. 3세에서 4세 정도 보통 이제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상품에 확장되는 그 제품군을 그 3세나 4세들이 먼저 시작할 수 있는 한글, 그 다음에 5세나 6세, 6세나 7세 때 학습할 수 있는 영어 수학, 그 다음에 7세, 8세, 9세에 학습할 수 있는 그 한자 및 중국어, 이렇게 한글부터 한자 및 중국어까지, 즉 아이들이
지금 이게 완구인가요? 아니면 이 학습 도구인가요?
이 블록에 대해서 완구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사실 교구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완구라고 생각하는, 그 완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이걸 가지고 아이들이 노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완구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걸 또 교구라고 얘기하십니다. 왜 교구라고 얘기하시냐면 이걸 가지고 지능 개발이라든지 뭐 균형 감각이라든지 이렇게 어떤 교육적인 부분을 생각하시기 때문에 또 교구라고 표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 그러시면 경쟁 업체는 어디라고 보세요? 예, 대표님 생각하시는 경쟁 업체는.
저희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이 이렇게 직접 만지면서 학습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저희 경쟁 업체는 저희는 바로 현재 시장에서 간접적인 학습을 통해서 시장을 현재 확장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강력한 경쟁자는 세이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그 펜 형태로 된 IT 기기를 그 접촉을 하게 되면 이제 소리가 들리는 그런 기기인데요.
네, 사무처님 계속 질문 이어가시죠. 예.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로 생각하세요? 지금 이 타겟 시장의 규모는?
네네네. 저희 타겟 고객에 해당되는 고객은 3세부터 10세까지인데요. 3세부터 10세까지의 그 국내 유아 수는 한 493만 명 정도 되고요. 그리고 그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들은 한 380만 명 됩니다. 이제 저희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1.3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 이제 실제 구매자가 되실 수 있는 어머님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380만 명 정도 되는데요. 380만 명 중에 저는 그 3%를 유효수요 고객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380만 명의 3%라고 하면은 10만 명이 약간 12만 명 정도 되고요. 그 12만 명의 3%가 저희 한 40만 원대 구매 고객이라고 생각을 하면 저희가 한 500억 정도를 국내에서 그 시장에 침투해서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초기 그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만에 네.
자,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는데 한 세트가 26개 지금 알파벳으로 구성이 돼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애들이 제 조카만 해도 제일 좋아하는 단어가 princess인데 그러면 S가 두 개거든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블럭이 두 개가 필요하다는 건데 그러면은 한 세트당 30만 원이면 두 블럭 하면 60만 원이란 말이에요.
아, 예리하시네.
아, 그렇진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네. 블록 비즈니스의 또 기본적인 그 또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리필 블록을 판매하는 겁니다. 즉, 지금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를 들어서 애플만 하더라도 P가 두 개입니다.
그렇죠.
princess뿐만이 아니고요.
예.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26개 세트를 그 소비자로 한테 이제 소비자분들께 제공을 하고요.
그럼 뭐 실제로 좀 학습을 하려면은 더 사야 되겠군요.
자음이나 모음 같은 경우는 네. 예, 예, 예.
26개의 블럭까지는 부족할 것 같고. 그 가격은 어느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대신 그 부분은 사실은 저는 마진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부분은 배송료 정도만 받고요. 네네. 마진을 생각하지 않고 예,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예.
아니, 마진 생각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소비자들이 그거 다시 뭐 P가 두 개가 P 하나 더 산다 그러면은 사놓고 좀 고객 우롱한다고 생각하면서 좀 많이 컴플레인 할 것 같은데요.
예.
만약 그렇게 정책을 세우시면요.
저희가 대신 그래서 저희 제품이 외형은 아날로그 교구 완구처럼 보입니다만 그 말씀드린 대로 이 제품은 그 사물 인터넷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블루투스나 와이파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제 질문은 그걸 여쭤보는 게 아니라 어찌됐건 정책 자체를 수정하지 않으면은 사실 그건 되게 불만 요소가 될 것 같고요.
네네네. 예, 그걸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요. 예, 예, 예. 네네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게 그 제품이 사실은 우리 스마트폰에 안드로이드는 다 깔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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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네네. 예, 맞습니다.
그 아이패드나 뭐 타블릿 PC 다 가지고 있고 결국 안드로이드 썼다는 거는 여기다가 소프트웨어 깔고 블럭만 사서 되게 심플한 제품을 만들면 이게 40만 원이면은 제가 대강 계산해봐도 이걸 사용하게 되면 10만 원 언더로 예를 들어 경쟁사가 출시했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맞습니다.
그럼 제가 볼 때 이 시장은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제가 그래서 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을 현재 시제품까지 만들었습니다. 즉, 기존에 집에 있는 태블릿이나 그 스마트폰을 그 거치해서 그 집에 있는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사용을 해서 그 고객들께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즉, 네.
네. 네. 그럼 이거랑 그 카니발 되지 않을까요, 서로?
그렇진 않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엄마들이 아이들한테 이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그 아이들한테 주고 그걸 통해서 학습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거부감이 많이 있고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아이들이
예, 예.
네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에 중독이 되다 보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좀 꺼리는 측면도 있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별도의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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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진 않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근데 또 워낙에 이게 주기가
기기를 활용한다.
네네.
네,
빠르다 보니까
네.
네, 네.
이 질문을 왜 드리냐면은 이게 그냥 사장님께서 혼자 계속 고민해 고민해 그 거의 1년 반을 혼자 고민해서 거의 만드신 거잖아요.
네네네.
사실은 요즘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시장 조사를 하면서 시장에 있는 예상 고객들과 보통 제품을 같이 설계해 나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저도 지금 생각이 다른데, 근데 아마 다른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여러 가지 생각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네네네. 네네.
그거를 보편적으로 다듬고 다듬어서 사실 반영을 한 게 단가라든지 그런 제품력 이런 것도 나올 것 같아서, 아니, 전 굉장히 좋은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예.
좋은데 여기서 지금 실제 아직 시제품 단계시니까 좀 더 많은 의견을 이제 들으셔서 그래도 사람들한테 더 많이 팔릴 만한 그런 제품으로 좀 설계를 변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앞으로의 어떤 예상되는 시장 규모도 아까 얼마를 500억 정도를 예.
네네네. 현재 국내 그 저희 이제 타겟 고객의 그 어머님들 중에서 저희 3% 정도를 유효수요 고객으로 잡, 예, 예, 예.
그래서 한 500억 정도 추산했는데 앞으로 어떤 유통에 대한 좀 질문도 앞으로 어떤 경로를 통해서 좀 판매를 하실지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네네네네. 예. 일단 1차로는 저희가 그 저희 제품을 매력 있게 소개할 수 있는 광고를 만들어서요.
예.
케이블 TV 어린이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아이들한테 그리고 어머님들한테 예, 광고를 할 거고요.
어린이 케이블 TV 광고를 하시고 예.
그 다음에는 현재 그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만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어린이 놀이체험관이라든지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유치원이나 어린이집과 같은 이제 보육시설을 영업할 수 있는 그런 곳과 또 이제 추가적인 계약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올 12월 달에는 그 한국에 있는 11곳의 그 중소 면세점과 또 이제 그 입점 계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방문하시는 이제 중국 고객, 이제 중국 일반 관광객들 대상으로 해서 그 저희 또 제품을 그 면세점에서 오프라인에서 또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네.
질문하십시오. 예.
아까 타겟 고객층을 3세에서 10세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로 7세, 8세가 지나가게 되면 이미 그 영어 교재를 읽는 단계로 들어갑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으면 그 어린이들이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게 이 단어를 인지하기 전에요. 알파벳이나 자음 모음을 인지하는 단계거든요.
네네. 예. 네네네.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하셨던 유효 수요는 훨씬 작아질 것 같고요. 예, 그런 면에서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해서 특히 첫 번째는 유효 수요에 대한 추정을 좀 더 좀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매출을 전망하는 데 있어서 너무 지금 낙관적으로 생각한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네.
이유는 지금 우선 타겟층을 너무 지금 브로드하게 잡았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가격이 30만 원이라는 거는 만만한 가격이 아니거든요. 30만 원이면 웬만한 그 애들용 컴퓨터를 사는 가격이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그런데 그러면 원가랑 그게 좀 가격을 낮춰야 되는 방안이 필요한데, 예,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네네네. 네. 네. 쭉 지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 유아 제품은 그 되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부분이 어렵냐면 구매자랑 사용자가 다릅니다. 즉 사용자가 아이인데 구매자는 바로 30, 40대의 어머님들이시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유아 상품들은 실제 어머님들이 구매하시기 때문에 관여도가 되게 높습니다. 그래서 유아 상품은 그 엄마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걸 앞심이라고 하고요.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걸 뒷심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유아 상품은 앞심과 뒷심이 서로 다른 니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엄마들은 이걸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교육에 도움이 될까를 고민하고요. 아이들은 어떤 부분이 아이들은 엄마들이 딱 사줬을 때 저걸 가지고 놀 수 있느냐, 재밌게 놀 수 있느냐, 쉬운 거냐를 고민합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도 오랫동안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앞심과 뒷심에 대한 밸런싱이었습니다. 즉 엄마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엄마들한테는 이 제품에 대한 관여도가 높으시기 때문에 브랜드라든지 컨텐츠에 대한 신뢰도를 줘야 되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은 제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로보트가 있습니다. 아마 이 로봇 지금 이제 이 공간이 또 장소가 협소하기 때문에 이 로봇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 심사위원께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저는 그래서 저희의 그 컨텐츠라든지 아이들이 놀이 속에서 학습할 수 있는 컨텐츠는 이 UI 자체가 게임처럼 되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게임처럼 아이들이 캐릭터를 선택을 하고 EBS 컨텐츠를 가지고 문제가 올라오고요. 그 문제를 가지고 문제에 대해서 블록을 가지고 단어라든지 맞추게 됩니다.
어떻게 답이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같고요.
제가 아까 이제 이런 매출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 낙관적으로 잡지 않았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제가 아까 그 전체 말했던 부분에서는 영어만 얘기했던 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영어도 있고요. 또 덧셈 뺄셈 학습할 수 있는 수학도 저희 또 다른 패키지입니다. 즉, 예를 들어서 유효수요에 해당되는 어머님 중에서 어떤 집은 저희 영어 블록 세트도 사실 수 있고요. 수학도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영어, 수학, 한글, 한자까지 확장성이
네네네.
근데 네.
있기 때문에 비싼
네네네네네네.
네,
가격은 아니다라고
네네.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예.
네네네네.
또 있는데요. 아까 보면 수직적으로 안 하고 수평적으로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 어린이 그 초등학교 1, 2학년 교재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1, 2학년 교재는 덧셈 뺄셈 무조건 밑으로 하게 돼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인식적으로 애들은 밑으로 하는 수직적으로 하는 계산에 익숙해져 있는데 지금 옆으로 하는 연산 방식으로 하겠다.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붙여야만 되지 않습니까? 기계에 붙여서 이제 맞는지 틀리는지 정답을 확인하는 단계는 굉장히 불편한 단계일 뿐더러 실제로 학생들이, 그 초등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것 혹은 학원에서 배우는 거하고 상당히 괴리가 있는 거죠.
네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음. 네네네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타겟 고객이 초등 저학년까지인데요. 아까 말했지만 저 초등 저학년은 주로 이제 한자를 제가 생각하는 거고요. 덧셈 뺄셈 그리고 영어 이 부분을 학습하는 거는 바로 이제 그 취학 직전의 아이들을 타겟 고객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 단가 얘기를 하셨는데요. 저희 제품 현재 이 테이블에 올려지지 않은 상품이 추가로 더 있습니다. 어떤 부분들이 또 있냐면요. 이 제품은 아이들이 사용하는데요. 아이들이 손을 가지고 만져서 사용을 합니다. 인체에서 가장 더러운 부분이 바로 손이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했던 부분이 아이들이 매일매일 손을 만져서 가지고 노는데 이거를 어떻게 관리를 해줄 거냐. 또 엄마들이 아이의 교육만큼 또 그 이상으로 엄마들이 또 이제 관심 보이는 게 바로 아이들의 건강과 위생인데요.
자, 그래서 왜 이 가격이 예, 형성이 되었는지
그래서 요거를 보관하는 보관 케이스에 저희는 살균 기능을 집어넣었는데 그런 부분까지 다 포함을 해서 저희가 30만 원대에 제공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혹시 뭐 질문 있으면 하나만 더 받고.
그 스타트업의 성공 비결은 사실은 이 타겟 시장을 정확하게 체크를 해서 그 시장을
예.
네네네네.
공략해서 그걸 다 내 거로 만들어야 성공을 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근데 지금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 보면 예, 그러니까 소품종 대량 생산이 아니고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타겟은 굉장히 넓어지는 것 같은데 이 목표 타겟이 굉장히 그게 되기 때문에 이 스타트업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거기에 지금 교보라든지 이런 데 그러니까 교구 업체로 하면 굉장히 큰 업체들이 많고요. 학습지, 그죠? 이런 데가.
네네네네네.
또 장난감으로 해도 뭐 우리 레고나 이런 굉장히 큰 데들이 많은데 거기하고 다 경쟁을 하겠다는 거 똑같은 격이 돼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네네네네.
그죠?
네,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면 한자로 갔다가 또 뭐
<laughs> 네네네.
예.
영어로 갔다가 덧셈 뺄셈으로 갔다 이렇게 되니까 제품이 굉장히 다양하게 돼버리는 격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게.
알겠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크라우드 펀딩을 모집을 할 때 이대로 그냥 할 건지 아니면은 그래도 여기 계신 전문가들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또 시장 의견을 반영을 해서 좀 바꾸실 의사가 있으신 건지 사실 그게 핵심 질문인 거고요.
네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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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네네. 당연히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예, 있고요.
네네, 네네.
예.
하나 더 있습니다.
예, 그건 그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그리고 잠깐 나가 계시면요.
알겠습니다. 아, 예.
네네.
예, 예.
저희가 심사 결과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어디에 있으면 돼요? <laughs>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뭐 갑자기 한자도 왔다가 뭐 수치도 왔다가 이렇게 되는 거가 저는 좀
네. 뭐 또 단가도 조정하기도 이런 형태의 좀 조언을 받아들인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그거를 보고 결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음.
제가 보니까 확장성이 좋은 제품인데 그거를 한꺼번에 가지고 한꺼번에 공략하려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네. 네.
좀 단계적으로 접근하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예, 교수님.
네. 우선 이 30만 원이라는 이 가격은 좀 대단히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닌가.
굉장히 양산 단계에서 자금이 좀
네,
그렇습니다.
필요한 것 같아요.
네네.
예.
써봐야지 아는 거지. 굉장히 헷갈리는데 예, 써봐야지 않으면 만든다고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계속 지금
예.
문장을 만든다고 하고 있는 거죠.
princess 그 단어가 생각이 나는데
문장을 만들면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좀 피곤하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작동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는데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너무 다른 <laughs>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오늘 굉장히 프린세스에 집착하시네.
이게 P가 5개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아니 제 조카가 워낙에 좋아해요.
문장을 만들어 버리면.
근데 뒤에는 이제 그 철자가 이제 단어가 돼.
제가 뭐 지금 철자가 있고요. 이 교수님 나오셔서 직접 한번 해보세요.
네.
저 단어는 뭘까요?
그렇게 해볼까요?
예.
네.
쳐서 이렇게 좀 해야 되는 불편함도 있네요.
그 다음에 이 모니터
요거 제품도 있고 이 제품도 있고 이 제품도 있는 거죠.
요거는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요거는 요 개발 직전 모델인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아이들이 막 붙이면 안 붙겠는데요?
예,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게 잘 이거는 이렇게 안 붙게 되고 무조건 맞춰서 이렇게
예.
고요.
요거를 넣어놓은 거 같네, 보니까 여기다.
네, 네, 그걸 이제
이렇게 저기 들어가는
이제 어느 정도 결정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끼우는, 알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응?
알겠습니다.
심사위원님들, 저기 제품에도 아직 조금 수정 보완할 점이 있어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마케팅 전략에도 조금 수정 보완할 점이 있어 보이는데
네.
네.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지금 패스를 해주면 올라가는 거, 패스를 하면 올라가는 거죠.
예. 패스를 하면 그렇죠. 서울크라우드 사이트에 올라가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이트에 올리는 걸로 그렇게 의견을 모을까요?
아, 예.
예, 어떻습니까?
예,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예. 자리로 돌아가시고요.
네.
그럼 대표님을 잠깐 모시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어른이 같이 해야 되는, 같이.
약간 시장 조사를.
더 하면 좋은데.
예, 프레도의 김관석 대표 다시 모셨습니다.
예.
저희 심사위원분들하고 좀 상의를 해봤는데요.
예. 예, 예.
제품에 대해서도 조금 수정 보완할 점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아까 설명을 해주셨던 그 마케팅 전략에 있어서도 조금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방송 마치시고 저희 심사위원단이 그 내용을 좀 잘 정리를 해가지고 대표님께 좀 전달해드리고요.
네네네. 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이 수정 보완이 되면 사이트에 저희가 올리는 걸로 오늘 조건부 통과로 결정을 냈습니다.
네네네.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요, 30초 시간을 드릴게요.
네. 예, 예. 제가 아까 제 제품에 대해서만 얘기를 드렸는데요. 저희 또 제품이 가지고 있는 매력 중에 하나가요. 우리 아이들이 스마트 블록으로 학습한 내용을 우리 어머니들은 실시간으로 학습 내용, 그리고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부분, 그리고 아이들이 어떤 부분을 잘하는지 실시간으로 학습 내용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성적이 또 우리 학업 수준이 지속적으로 향상되는 부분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관리해드리고요. 또 결국 그걸 통해서 아이들이 영어, 수학, 한글, 한자 재미를 붙이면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성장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서비스까지 제공을 합니다. 이 부분을 말씀 못 드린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좋은 내용 소개해 주셨고요.
네네.
아무쪼록 프레도 김관석 대표님 사업 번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